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Yo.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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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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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순종하며 따라요.
하나님이 주신 내 믿음 간직하며 살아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순종하며 따라요. 하나님이 주신 내 믿음 간직하며 살아요. 날 용서했네, 날 사랑하네, 하나님이 나를 구원했네. 감사드리네, 주께 드리네, 주님만을 섬기며 살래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순종하며 따라요. 하나님이 주신 내 믿음 간직하며 살아요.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너무도 사랑하시지만 나쁜 말, 행동, 생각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한 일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월은 가정의 달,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믿음의 모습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코로나로 어려움에 처한 가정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아동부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려는 우리 예쁜 아동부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꿈과 소망을 가지고 정직한 모습을 잃지 않는 우리 사랑스러운 친구들이 다 되게 도와주세요.
귀한 말씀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 영육간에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귀한 말씀 전하실 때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말씀을 듣는 친구들이 믿음과 지혜를 가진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챈트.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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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잘 왔다.
아브라함은 이집트를 떠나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왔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큰 부자가 되었구나.
하나님이 큰 복을 주셨어요.
그래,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이 하란을 나올 때 조카 롯이 같이 나왔는데 자식이 없던 아브라함은 롯을 아들처럼 여겼지.
돈 냄새 잘 맡게 생겼는데.
아브람과 조카 롯은 양과 소, 장막이 많았어. 게다가 가나안과 브리스 사람도 같이 살았지.
우리가 먼저 찜했어.
비줘봐. 으, 복잡해. 결국 아브람과 롯의 목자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났지. 내가 먼저 왔어. 기다려.
웃기시네. 이 땅이 네 거냐?
웃겨? 너 일로 와봐.
왔다. 어쩔래?
롯아, 우리가 이렇게 다투어서 되겠느냐. 아무래도 떨어져 사는 게 좋겠다.
네, 삼촌.
아브람은 롯에게 먼저 땅을 선택하게 했지. 내가 왼쪽 하면 나는 오른쪽을, 내가 오른쪽 하면 나는 왼쪽을 택할 것이다.
아싸, 어디가 좋을까?
롯은 요단 동쪽을 선택하고 아브람은 가나안에 정착했어.
저는 저 땅, 소돔과 고모라 쪽으로 갈게요.
빨리도 고르는구나.
역시 돈 냄새 잘 맡아.
롯은 양과 소를 이끌고 요단의 여러 성을 거쳐 소돔에 이르렀지.
안녕, 삼촌!
잘 살아야 해. 조카 롯을 친자식처럼 아끼던 아브람은 롯이 떠나자 마음이 허전했지.
이제 부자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다시 한번 약속하셨지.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나의 마음을 주님이 위로하시고 복을 주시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시대로 탐험을 떠날 거예요. 지난 시간에 만난 아브라함 이야기 다들 기억하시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고향을 떠났답니다. 그 후 아브라함에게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아브라함과 사라, 롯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 많은 양들과 함께 지내고 있었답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목자들은 양에게 풀과 물을 먹일 곳을 찾아다니며 돌보았죠. 그런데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뭔가 싶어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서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여기 우리 땅이야. 우리가 먼저 왔다고. 너희가 다른 데로 가. 좁은데 어디 가? 막 이렇게 막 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돌보아야 할 양은 생각하지 않고 서로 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에 아브라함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됐습니다. 롯을 쫓아낼 것인가 아니면 내가 양보할 것인가. 그런 점에서 오늘 저 여러분에게 주어진 미션은 바로 롯에게 양보해야 할까입니다. 그리고 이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야 되는데, 첫 번째, 아브라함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이며, 두 번째, 아브라함의 선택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이 미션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봐야 되겠죠? 함께 창세기 십삼 장 팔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아브라함이 롯에게 서로 싸우지 말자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인지 일단 싸움은 잠시 멈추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부분이 있어요. 이 목자들은 왜 싸웠을까 하는 부분입니다. 싸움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살기에는 이 땅이 너무 좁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해지는 게 있죠. 왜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살기에 땅이 좁았을까요? 그것은 고향을 떠난 아브라함의 가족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고, 그로 인해 아브라함이 키우는 양들도 많아지고 롯이 키우는 양들도 자연스럽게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자연스럽게 먹을 풀도 적어지고 먹을 물도 부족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자신들의 양에게 먹을 것을 주려고 했고, 그러다 보니 원치 않는 싸움이 벌어지고 말았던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지금 이곳에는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뿐만 아니라 다른 민족들도 함께 살고 있었으니 이러한 다툼은 쉽게 끝날 문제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야 아브라함은 롯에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어떤 제안을 하게 되었느냐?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떨어져 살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롯에게 먼저 살아갈 땅을 정하라고 말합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롯보다 나이가 많았기 때문에 뭐 먼저 선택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먼저 선택해도 아무런 문제 없는 아브라함이었지만 롯에게 먼저 기회를 주게 됩니다. 롯에게 말합니다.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고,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양보라는 것은요, 길이나 자리, 뭐 물건 따위를 남에게 미루어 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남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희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른쪽과 왼쪽의 땅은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이 양보라는 단어가 나타나는 거예요. 한쪽은 물도 풀도 많았지만 다른 한쪽은 거기에 비해서 물도 적고 풀도 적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비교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선택하도록 양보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궁금해집니다. 아브라함이 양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부분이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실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눈앞에 있는 땅을 먼저 가지겠다 욕심내기보다는 하나님이 땅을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더 컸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느 땅으로 가든지 간에 하나님이 나와 하셨던 그 첫 번째 약속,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했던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내가 오른쪽을 가든 왼쪽을 가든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땅을 양보하게 된 아브라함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풀도 많고 물도 많은 동쪽 지역을 롯이 차지하게 되고 그에 비해 부족한 것이 많은 왼쪽을 차지하게 된 아브라함. 하지만 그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더 큰 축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그리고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다시 한번 약속하시게 됩니다. 롯에게 양보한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시고 기뻐하신 하나님께서는 더욱 아브라함을 축복하셨고 롯이 선택한 땅보다 훨씬 더 많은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시게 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덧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미션이 해결되었습니다. 첫 번째, 아브라함은 롯에게 먼저 땅을 선택하라고 양보했고, 두 번째, 아브라함의 선택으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축복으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목자들이 다툴 때 내가 먼저 좋은 것을 차지하겠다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보다 어린 롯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땅을 가지고 싶어하는 욕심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 컸기 때문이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무언가 상대방과 나누어야 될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욕심이 나는 상황이라든지 우리도 충분히 겪을 수 있는 상황이랍니다. 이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내 욕심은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드러낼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손해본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손해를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신다는 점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다른 것을 선택할 이유는 없습니다. 한 번의 양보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나타난 것이라면 그 믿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살아갈 때 나의 욕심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브라함과 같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이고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는 사랑하는 아동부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와 내가 손을 잡고 함께해. 하나님과 손을 잡고.